일터에서 여러분을 괴롭히는 고민거리, 풀리지 않는 갖가지 궁금증을 모두 듣고 해결해드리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먼저 제 앞으로 도착한 사연부터 지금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십 년째 중견 건설업체를 이끌어온 씨이오 건실한이라고 합니다. 이름 석자 옆에 달린 대표라는 직함은 제게 힘을 실어주는 오랜 자부심이기도 한데요. 요즘은 도리어 그 직함 때문에 심란해서 잠을 못 잡니다. 왜냐하면 중대재해처벌법 때문입니다. 다들 그러던데 이천이십이 년부터 건설 현장에서 사고가 발생하면 누구 잘못이냐에 상관없이 저 같은 경영 책임자는 처벌을 받아야 한다면서요? 물론 저도 회사 대표가 경영만 해야 한다고 생각하지는 않는 사람입니다. 저도 꽤나 현장의 안전체계를 보강하는 데 앞장서온 기업인이라고요. 하지만 솔직히 사고라는 건 원래 예측할 수 없어서 무서운 거잖아요. 모든 관리와 대비를 마쳤다고 해서 사업장의 모든 재해를 백 퍼센트 막을 수 있다고 확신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만약 내가 손쓸 수 없는 사고가 벌어진다면? 그런데 아무 잘못이 없는 내가 책임을 지고 처벌을 받게 된다면? 생각만 해도 아찔합니다. 대체 중대재해처벌법이 제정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우리 기업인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건설회사 대표 건실한님의 궁금한 사연이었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과 관련해 건설회사 대표님으로서 참 많이 불안하고 혼란스러우시군요. 그렇다면 먼저 소문이 무성한 중대재해처벌법의 진짜 정체가 무엇인지 제대로 학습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의 학습 목표와 학습 내용입니다. 중대재해처벌법 제정 배경. 먼저 중대재해처벌법 제정 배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대중공업 아르곤가스 질식 사망사고, 대한화력발전소 압사사고, 물류창고 건설현장 화재 사고와 같은 산업재해와 가습기 살균제 사건 및 사일육 세월호 사건과 같은 시민재해와 같은 중대재해로 인한 수많은 사망사고는 오래전부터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 지적되어 왔습니다. 이러한 재해가 계속되는 근본적 이유는 안전보건에 관한 법령상 제도 개편이 꾸준히 이어져 왔음에도 경영 책임자가 안전보건관리체계 구축 등 산재 예방을 위한 경영 시스템을 마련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사업주, 법인 또는 기관 등이 운영하는 사업장 등에서 발생한 중대산업재해와 공중이용시설 또는 공중교통수단을 운영하거나 위험한 원료 및 제조물을 취급하면서 안전, 보건 조치 의무를 위반하여 인명사고가 발생한 중대시민재해의 경우 사업주와 경영 책임자 및 법인 등을 처벌함으로써 근로자를 포함한 종사자와 일반 시민의 안전권을 확보하고 기업의 조직문화 또는 안전관리 시스템 미비로 인해 일어나는 중대재해 사고를 사전에 방지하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중대재해처벌법의 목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업주 또는 경영 책임자 등에 대한 처벌 규정은 근로자를 포함한 종사자와 일반 시민의 생명과 신체를 보호하기 위한 수단이지 처벌 그 자체를 목적으로 하는 것은 아닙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의 궁극적인 목적은 경영 책임자가 사업 또는 사업장에 대한 안전과 보건에 관한 인프라를 구축함으로써 산업안전보건법 등 안전보건 관계 법령상 안전보건조치가 실효성을 갖도록 하여 중대재해를 예방하는 데 있습니다. 다음으로 입법 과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십일일 중대재해에 대한 기업 및 책임자 처벌 등에 관한 법률안이 발의된 이후 중대재해로 사망한 근로자 가족들의 국회 앞 단식 농성 및 청원 등으로 동법 제정에 대한 사회적 분위기가 형성되었고, 여야에서 적극적인 입법 발의 후 법제사법위원회에서 빠르게 대안이 만들어지며 중대재해처벌법이 제정되었습니다. 자세한 연혁은 상세 보기를 참고하세요. 산업재해 발생 현황. 중대재해처벌법이 제정된 것은 아직도 사망사고 등 산업재해가 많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 우리나라 사고 사망자, 사고 사망 만인율 현황을 보겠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산업 현장에서 산업재해로 인한 사망자가 감소 추세이나 꾸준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오이시디와 비교해보면 이천십육 년 기준 오이시디 평균 근로자 십만 명당 사고 사망자 비율은 삼 점 칠 명으로 우리나라와 차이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편 이천십팔 년도 통계가 확인되는 다섯 개국 간 비교를 보면 우리나라는 미국 다음으로 사고 사망자가 발생한 바 있습니다.
이번엔 중대재해처벌법이 우선 적용되는 오십 명 이상 제조업 및 공사금액 오십억 원 이상 건설업 사고 사망자 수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제조업의 경우 이천이십일 년 팔월 기준 사고 사망자 백삼십삼 명 중 근로자 수 오십 명 이상 사업장에서 백일 명이 사망했습니다. 발생 형태별로는 끼임, 떨어짐, 부딪힘, 교통사고, 이외 기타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한편 건설업의 경우 이천이십일 년 팔월 기준 사고 사망자 삼백칠 명 중 공사금액 오십억 원 이상 건설공사에서 구십일 명이 사망했습니다. 발생 형태별로는 떨어짐, 끼임, 부딪힘, 이외 기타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처럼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사업장에서도 떨어짐, 부딪힘과 같은 기본적인 안전수칙을 지키지 않아 발생하는 산재 사망 사고가 적지 않다는 점에서 중대재해처벌법 제정의 필요성을 알 수 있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 제정 목적. 이번엔 중대재해처벌법 제정 목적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안전, 보건관리에 대한 인식 전환의 필요입니다. 상대적으로 소홀히 여겨지던 안전보건관리의 가치는 최근 시대적 흐름에 발맞춰 변화하는 중입니다. 특히 상장기업 이에스지 공시의무 제도화를 통해 환경, 사회, 지배구조에 대한 경영진의 전반적인 의식 확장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목적은 산업안전에 관한 패러다임 전환입니다. 법 제정 목적은 경영 책임자가 사업 또는 사업장에 대한 안전과 보건에 관한 투자를 확대하고 안전 및 보건 조치가 실효성을 갖도록 체계적으로 관리하도록 하여 중대재해를 예방하는 것이며, 처벌 규정은 사업주 또는 경영 책임자 등에 대한 처벌을 규정한 것은 근로자를 포함한 종사자와 일반 시민의 생명과 신체를 보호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처벌 자체가 궁극적인 목적이라 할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해 중대재해처벌법 제정은 사업주와 경영 책임자가 안전보건관리 체계에 관심을 갖고 안전보건관리 체계를 구축하고 관리하며 산업안전의 질을 높이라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중대재해처벌법의 지향점은 기업에게 법령이 정한 기준대로 하라는 의미가 아니라 기업 스스로 사업장 내 위험 요인을 발굴하여 제거, 대체 및 통제 방안을 마련, 이행하고 이를 지속적으로 개선하는 체계를 구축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즉, 경영 책임자가 경영 목표 달성을 위한 관리를 하듯이 안전도 경영의 일부라는 인식하에 산업재해 예방을 위한 시스템을 갖추도록 하라는 취지의 제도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중대재해처벌법은 이러한 취지를 담아 경영 책임자가 해야 할 안전, 보건 확보 의무를 규정하여 궁극적으로 산업재해를 예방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토록 한 것입니다.
지금까지 중대재해처벌법의 제정 배경과 목적에 대해 자세히 학습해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앞서 만나봤던 건실한님의 사연 속 궁금증을 함께 풀어볼까요? 중대재해처벌법의 지향점은 기업에게 법령이 정한 기준대로 하라는 의미가 아니라 기업 스스로 사업장 내 위험 요인을 발굴하여 통제 방안을 마련하고 이를 지속적으로 개선하는 체계를 구축해 중대재해를 예방하는 것입니다. 사업주 또는 경영 책임자 등에 대한 처벌 규정은 처벌 그 자체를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근로자를 포함한 종사자와 일반 시민의 생명과 신체를 보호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결국 이 법의 궁극적인 목적은 중대재해를 예방하는 데에 있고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경영 책임자로 하여금 안전 및 보건 확보 의무를 이행하도록 한 것입니다. 사연의 주인공 건실한 대표님, 경영 책임자라 하더라도 중대재해처벌법이 규정하고 있는 안전보건 확보 의무를 다했다면 무조건적인 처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동안 해오셨던 것처럼 앞으로도 안전보건관리 체계에 지속적인 관심을 갖고 재해 예방을 위한 시스템 관리에 힘쓰시고 마음 푹 놓으세요.